테두리가 보시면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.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바로 개발로 인해서 만들어진 토지인데요. 이 토지들은 이제 3레벨과 4레벨 토지였던 것들을 개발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7레벨 토지 혹은 6레벨 토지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개발을 하려면 어디에 해야 되냐 하면은 3레벨, 4레벨 토지인데 무작정 3레벨, 4레벨 토지에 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. 자, 여기 본성 위주의 주위에서 4칸, 4칸이 이 시야 범위거든요. 이 4칸까지가 적용이 됩니다. 요렇게 여긴 좀 이제 이 뭐랄까 그라데이션이 보이죠? 어둡고 밝고 이래가지고 이 라인을 따라서 만드시면 되고요. 지금 제가 한 20개 가까이를 만들었었는데 그 이후로 만들려고 하니까 이게 그 오류 메시지 같은 게 뜨더라고요. 더 이상 만들 수 없는 개수 제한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몇 개인지. 일단 라인을 여기부터 따라가지고 여기 한 개, 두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20개가 이제 제한이 걸려 있네요. 그러니까 최대한 세력치를 많이 올리려면, 전 지금 6레벨 토지로도 이제 개발을 해놨는데 7레벨 토지로 20개를 가득 채우는 게 가장 세력치를 높이는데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6레벨은 256이고 7레벨은 288이기 때문에 몇 점 정도 차이가 나죠. 한 32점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. 그리고 이제 5레벨 토지를 만드는 것도 있어요. 전농서라고, 내가 좀 초반에 못 달려서 5레벨 토지를 많이 못 먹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좀 5레벨 토지를 포기하면서 6레벨, 7레벨로 만들고 있는데, 만약 좀 성장이 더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전농서가 또 좋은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이건 이제 뭐 4레벨 토지를 5레벨 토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, 전농서의 장점은 이 개발과 다르게 전투가 필요 없어요. 이 6레벨, 7레벨로 만드는 거는 내 자신의 어떤 일군이 좀 강력해가지고 6레벨, 7레벨을 먹을 수 있는 상황에서 가능한 거죠. 개발을 하려면 이제 이 정령도 하나 들기도 하고 공격을 해야 돼요. 공격을 해서 토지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기 때문에 6레벨, 7레벨 이 전투가 필요한데, 이 전농서의 경우에서는 그런 게 필요 없기 때문에 좀 손쉽게 5레벨 토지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사용하신다면은 굳이 근처에 토지가 없어 불평할 필요 없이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됩니다. 개수 제한은 20개라는 거 알아두시고요. 일단 주위로 4칸이다. 4칸 쪽까지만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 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